영차, 영차.
아빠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곧 추운 겨울이 올 거란다. 추운 겨울이 오면 맛있는 음식들을 구하기 힘들어져.
아, 그럼 큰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 음식을 저장해둬야 한단다.
그럼 저도 도울게요.
다람쥐 가족이 겨울을 나기 위해 음식을 미리 저장하려나 봐요. 우리가 코딩으로 도와볼까요? 폴리수프로 출발해보자고요. 지금까지 폴리수프의 다양한 기능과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이번 유닛에서는 조금 더 어려운 게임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아요. 어떤 재료들을 사용할 것인지, 원하는 동작을 하기 위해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 게임을 흥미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다양하게 생각해보고 스스로 방법을 찾아 논리적으로 사고하며 문제를 해결해보아요. 먼저 Object Manager의 Map 카테고리에서 스테이지 사 Map object를 가져와 보아요. 그리고 동물 카테고리에 다람쥐 object와 인공물 카테고리에서 상자 object, 음식 카테고리에서 바나나 object를 추가하고 상자 object를 하나 더 복제해서 상자 object를 두 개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 키보드 단축키를 사용해서 다람쥐 object는 map 가운데에, 상자 object 두 개는 다람쥐 object 양옆에 두고 바나나 object를 왼쪽 상자에 담아 봅시다. 그리고 상자 object를 서로 구분하기 위해 object 색 꾸미기 블록을 두 개의 상자 object 안에 조립해서 왼쪽의 상자는 노란색, 오른쪽의 상자는 파란색으로 지정해봤어요. 이제 다람쥐가 키보드의 왼쪽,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만들어 볼까요? 먼저 왼쪽, 오른쪽 방향키 이벤트 블록을 가져오고 object 보기 블록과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키보드의 왼쪽 방향키를 누르면 노란 상자를 바라보며 왼쪽으로 이동하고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파란 상자를 바라보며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코딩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다람쥐가 바나나에 닿으면 바나나를 들고 이동하도록 코딩해볼까요? 먼저 특정 대상 충돌 블록에 잇기 블록을 가져와 조립하고 충돌 블록과 잇기 블록의 변수를 바나나 object의 변수로 변경해주세요. 이제 잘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코딩이 잘 작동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나나를 파란 박스에 넣으려면 다람쥐가 바나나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겠어요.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면 다람쥐가 들고 있던 바나나를 내려놓도록 코딩해볼까요? 스페이스바 키 이벤트 블록과 끊기 블록을 가져와 알맞게 조립하고 끊기 블록의 변수를 바나나 object의 변수로 변경해주면 스페이스바 키를 눌렀을 때 바나나 object와 연결이 끊기면서 바나나를 내려놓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람쥐 가족이 겨울을 나려면 바나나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아요. 다른 과일도 추가해볼까요? 먼저 Object Manager의 음식 카테고리에서 사과 object를 가져오고 바나나 object와 관련된 코드들을 복제해서 변수를 사과 object의 변수로 변경해주세요. 그럼 사과도 추가됐는지 확인해볼까요? 잘 추가됐군요. 아, 다람쥐가 바나나와 사과를 동시에 들고 있어요. 다람쥐가 음식을 한 개씩만 들고 옮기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건문 블록과 변수 블록을 활용해서 어떤 조건을 충족할 때만 다람쥐가 음식을 들 수 있도록 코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선 변수 블록으로 조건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변수 블록을 하나 가져와 바나나와 사과 object 충돌 이벤트 코드의 끝부분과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 연결을 끊는 코드 끝부분에 동일한 변수 블록을 조립해주세요. 그리고 음식 object의 충돌 이벤트가 실행된 후에는 변수에 일이 저장되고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 연결을 끊는 이벤트가 실행된 후에는 변수에 영이 저장되도록 코딩해봅시다.
이 변수 블록을 검은색 바구니라고 생각한다면 다람쥐가 과일을 들고 있을 때 검정 바구니에 숫자 일이 저장되고 다람쥐가 과일을 내려놓을 땐 검정 바구니에 숫자 영이 저장될 거예요. 이제 이 검정 바구니에 일이 아닌 영이 들어있을 때만 다람쥐가 과일을 들 수 있도록 조건문을 만들어 볼까요? 조건문 블록에 비교하기 블록, 변수값 가져오기 블록과 같지 않은 블록 등을 가져와 조립하면 검정 바구니에 저장된 값이 일과 같지 않다면 이라는 조건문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제 완성된 조건문을 충돌 이벤트 블록 안에 조립하고 잇기 블록을 조건문 블록 안에 조립해서 검정 바구니에 저장된 값이 일과 같지 않다면 사과와 바나나를 다람쥐에게 잇기 라는 조건문을 완성해보세요. 자, 모든 코딩이 완성됐어요. 이제 다람쥐 가족이 동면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음식을 모두 옮겨볼까요?
이번 겨울은 걱정 없겠어.
큰일이에요. 음식 저장고의 달콤한 냄새를 맡고 벌레들이 몰려왔어요. 다람쥐 가족의 음식을 벌레들로부터 지켜줘야 해요. 여기 바둑알을 사용해볼까요? 바둑알로 벌레들을 맞춰 잡아보자고요. 먼저 Object Manager에서 map object를 가져와 크기를 늘려 바닥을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 인공물 카테고리에서 버그 object를 불러온 후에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와 반복하기 블록 안에 버그 object를 조립해서 버그 object를 열 개 만들어 보세요. 그런데 이대로 실행시키면 버그 object 열 개가 한 군데 만들어질 거예요. 버그 object 열 개가 일정 구역 안에 무작위로 생성되도록 만들어 볼까요? 가로 위치 앞뒤 위치 블록을 가져와 버그 object에 조립하고 가로 위치 앞뒤 위치 블록에 난수 블록을 가져와 조립해서 무작위로 생성될 구역을 정해주세요.
여기에 무한 반복하기 블록과 기다리기 블록도 추가해서 버그 object의 위치가 일 초마다 바뀌도록 만들어봐요. 이제 바둑알로 벌레들을 잡아야 해요. 이전 유닛에서 배웠던 순차적 실행하기 블록을 활용해서 지금까지 만들었던 코딩이 실행된 후에 다음 코딩이 시작되도록 만들어 봅시다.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와 두 번째 실행하기 블록에 조립해서 첫 번째 코딩이 전부 실행되고 일 초 후에 두 번째 실행하기 코드가 실행되도록 해봅시다. 먼저 Object Manager의 인공물 카테고리에서 바둑알 object를 추가한 후에 가로 위치, 앞뒤 위치 블록으로 바둑알이 생성될 위치를 지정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바둑알로 벌레를 잡는 게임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키보드 왼쪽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이벤트 블록을 가져와 조립하고 이벤트 블록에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블록을 조립해서 키보드의 방향키로 바둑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 스페이스바 키 이벤트 블록을 추가하고 뒤쪽 이동하기 블록으로 바둑알이 뒤쪽으로 십오만큼 이동하고 가로 위치 블록과 세로 위치 블록으로 바둑알이 원래 위치로 돌아오도록 코딩하세요. 빠르기 블록으로 바둑알이 발사되는 속도도 조절해봅시다. 이제 발사된 바둑알에 맞은 벌레가 사라지도록 만들어 볼까요? 이전에 만들었던 버그 object 안에 충돌 이벤트 블록을 추가해 조립하고 바둑알의 변수를 지정해주세요. 다음으로 세로 위치 블록과 사라지기 블록을 활용해서 벌레가 바둑알과 충돌하면 바닥 아래로 떨어지고 사라지게 해주세요. 벌레를 바닥 아래로 이동시키는 이유는 사라지기 블록으로 벌레가 사라져도 그 자리에 투명하게 남아있어서 바둑에 충돌되기 때문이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순차적 실행하기 블록을 추가하고 벌레를 열 마리 잡으면 성공 메시지가 뜨도록 만들어 봅시다. 가장 먼저 바둑알로 잡은 벌레의 수를 저장할 변수를 만들어야 해요.
변수 블록을 가져와 조립하고 변수에 초기 값으로 숫자 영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벌레가 바둑알과 충돌할 때마다 여기 변수에 저장된 값이 일씩 더해지도록 만들면 되겠죠. 아까 만들었던 충돌 이벤트 블록 안에 변수 블록과 계산하기 블록, 변수값 가져오기 블록을 조립해서 흰색 변수에 저장된 값을 불러와 일을 더하고 다시 흰색 변수에 저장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벌레를 열 마리 잡으면 성공 메시지가 뜨도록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도 조건문 블록을 활용해 봅시다. 먼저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와 세 번째 순차적 실행하기 블록에 조립하고 조건문 블록과 비교하기 블록, 변수값 가져오기 블록들을 활용해서 흰색 변수에 저장된 값이 십과 같다면 이라는 조건문을 완성해 보세요. 그리고 조건이 충족되면 메시지가 뜨도록 글 띄우기 블록을 가져와 조립하고 성공! 이라는 메시지를 작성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반복 끝내기 블록을 가져와 조립해서 조건이 충족되면 더는 벌레를 잡은 숫자를 확인하지 않도록 무한 반복하기를 끝내주자고요. 와, 모든 코딩이 완성됐어요. 이제 벌레 잡기 게임을 통해 다람쥐 식구들의 소중한 겨울나기 음식을 지켜내야 해요. 벌레 잡기 게임 시작합니다.
우리 식량을 지켜줘서 고마워.